우와! 짜잔! 아빠 주는 거야? 아빠 초콜릿 주는 거야? 지우가 샀어요?
네.
네.
진짜요?
네!
아빠, 아빠 준다 기다렸어요.
아빠야 뽀뽀. 어이?
까주세요 해야지, 지우야.
아빠 주세요.
까보세요. 해야지.
왜 지우 먹으려고?
아빠랑,
아빠 주는다.
이 시간만 기다렸어요.
아빠랑 지우랑 아빠랑 먹을 거야.
아, 아,
뭐뭐, 무슨, 무슨 초콜릿 먹을 거예요?
아, 그렇지요.
크런키 주세요, 크런키. 우리 집 크런키 좋아해요.
그런 귀여워.
네, 그렇지요.
네.
넌 어때 또 냄새 맡고 일로 오니? <laughs> 아, 너도 줘? 너는 아직 초콜릿 안 돼.
너도, 너도 이- 이빨 타고.
너도 이빨 썩어.
어, 어때?
다 붙어있네. 크런키 주세요, 아빠.
나도, 나는 이빨 타고 아니.
크런키 초콜릿 지우가 먹고 싶대요. 앉아, 지우야.
아, 아, 맛있겠다. 아빠 줄게, 이거. 이거 먹자, 이거. 이거 먹자. 아빠 까줄게.
지우야, 뭐야?
우와, 우와. 이거 지우가 넣었어요?
네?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재밌는데요?
지우가, 지우가 용돈 모아서 아빠 줬어요?
네.
네?
돈이요.
돈이에요?
네.
아빠 이걸로 지우 깎아 사줄게요.
아빠 뽀뽀해줘야지.
음. 고마워요.
네.
음, 맛있냐? 맞아? 어, 안 돼.
나도 줘, 나도. 나도. 놔주세요. 아.